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히고 있습니다. 오만했던 백악관의 태도가 결국 한국 기술자들의 집단적 철수를 불러왔고, 미국 제조업의 심장은 순식간에 멎어버렸습니다. 월스트리트는 공황에 빠지고 정치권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전 세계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한국이 무슨 힘으로 초강대국을 무릎 꿇린 것인가? 지금부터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존 메이슨, 하버드에서 경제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날 아침 라디오 방송국의 스튜디오는 유독 고요하게 느껴지더군요. 마이크 앞에 앉아 ONAIR라는 붉은 글씨를 보자 잠시 숨을 골라야 했습니다. 제 목소리가 전파를 타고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갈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단호한 어조로 준비했던 첫 문장을 내뱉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공식적으로 사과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죠. 진행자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는 것을 유리창 너머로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사태의 본질을 미국 사회가 제대로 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조지아에서 벌어진 한국인 기술자 구금 사건은 단순한 법 집행의 문제가 아니었네요. 그것은 미국이 동맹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제 발언은 분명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것이 분명했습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스튜디오는 벌집을 쑤신 듯 소란스러워졌습니다. 항의 전화가 쉴 새 없이 걸려왔고 제 개인 이메일함은 비난의 목소리로 가득 차기 시작했더군요. 하지만 저는 제 신념을 굽힐 수 없었습니다. 이번 사태의 진정한 책임은 우리의 오만한 태도에 있다고 지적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언론들은 조지아의 현장을 시시각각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나흘 만에 거대한 공장 지대가 유령의 도시처럼 변해버렸다는 소식이었죠. 백악관은 서둘러 사태를 축소하려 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전원 즉시 석방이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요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국 경제의 심장을 멈추게 하는 스위치나 다름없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저 학자로서 진실을 말했을 뿐인데 세상은 이를 폭탄 발언으로 받아들이더군요. 한국 기업들의 움직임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신속하고 조직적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공사 현장에서 망치 소리가 멈췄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마치 잘 짜인 교향곡의 지휘자가 신호를 보낸 것처럼 일사불란한 결정이었죠. 현대차, 삼성, 그리고 LG 같은 거대 기업들이 대미 투자를 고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엄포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조지아와 텍사스, 앨라배마의 공장 가동률이 떨어지기 시작하더군요. 그 변화의 속도는 실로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공장 가동률이 떨어지자 가장 먼저 비명을 지른 것은 지역 주민들이었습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이민자를 몰아내야 한다고 외치던 이들이 이제는 거리로 나왔네요. 그들의 손에는 우리 일자리를 돌려달라는 피켓이 들려 있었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을 다시 데려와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지역 경제는 그야말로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기술자들을 상대로 장사하던 식당과 숙박업소들이 줄줄이 문을 닫기 시작했죠. 부동산 가격은 폭락했고 도시는 활기를 잃어버렸습니다. 저는 이것이 단순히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경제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불길한 전주곡과도 같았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반응은 즉각적이고 파괴적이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개장과 동시에 수직으로 곤두박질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조업과 관련된 주식들은 연일 최저가를 경신하며 투자자들을 공포로 몰아넣었죠. 제 오랜 친구인 월가의 한 분석가는 침통한 목소리로 제게 말하더군요. 한국이 완전히 철수한다면 미국 제조업은 최소 5년은 후퇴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감이 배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손실을 넘어 미국의 산업 기반 자체가 흔들리는 위기였네요. 투자자들은 주식을 내던지기 시작했고 시장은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백악관에서는 연일 긴급 회의가 소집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대통령은 참모들 사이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을 것입니다. 국가의 자존심을 지키는 것과 무너지는 경제를 살리는 것 사이에서 말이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자신의 판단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국이 미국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라라고 믿고 있었으니까요. 그의 그런 오만한 태도가 상황을 더욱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가 현실을 제대로 직시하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상황은 이미 백악관이 통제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조지아 주지사의 절박한 목소리가 전국 방송을 통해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 조지아 주가 죽어가고 있다며 거의 울부짖는 듯했죠. 저는 그의 얼굴에서 정치인의 계산이 아닌 한 지역의 리더가 느끼는 순수한 절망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공화당의 핵심 중진들마저 트럼프 대통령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하더군요. 마르코 루비오와 린지 그레이엄 같은 인물들이 공개적으로 대통령의 정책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당은 이 상황을 빌미로 대통령 권한을 제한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단순히 경제 위기를 넘어 심각한 정치적 위기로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었던 보수 언론조차 등을 돌렸습니다. 유력 보수 신문들은 연일 사설을 통해 이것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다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죠. 공화당의 지지율은 하루가 다르게 폭락하고 있었고 대통령은 점점 더 고립되어 갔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무조건적인 충성을 맹세하는 소수의 참모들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한 사람의 독선과 오만이 어떻게 거대한 나라를 위기에 빠뜨릴 수 있는지 똑똑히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정치적 자존심이라는 것이 현실의 무게 앞에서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도 말입니다. 그 순간 미국의 리더십이 심각한 시험대에 올랐음을 모두가 알게 되었죠. 한국인 기술자들이 떠난 공장의 모습은 참담함 그 자체였습니다. 최첨단 로봇팔들이 멈춰 선 채로 정지해 있었고 컨베이어 벨트는 먼지만 쌓여가고 있었죠. 수십억 달러를 호가하는 그 장비들은 이제 거대한 고철 덩어리에 불과했습니다. 미국인 기술자들을 급히 투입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네요. 그들은 복잡하게 얽힌 시스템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기계를 다루는 능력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산적해 있었던 것입니다. 앨라배마의 현대차 공장에서는 불량률이 30%까지 치솟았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핵심 기술자들이 떠나면서 공장 운영 전반에 심각한 차질이 빚어졌다는 소식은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삼성의 텍사스 반도체 공장 역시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의 부재로 인해 공장 시스템이 제대로 가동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현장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반도체 생산은 한순간이라도 멈추면 막대한 손실로 이어지는 법입니다. 지역 신문의 한 기사는 이 상황을 현대판 바벨탑이 무너졌다고 표현하더군요. 인간의 오만이 결국 스스로를 무너뜨렸다는 의미였을까요? 저는 그 표현에 깊이 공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의 자부심이었던 제조업의 심장이 바로 우리 눈앞에서 멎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침묵은 너무나도 무겁고 고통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 사태의 본질을 파헤치기 위해 직접 조지아의 공장 지대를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국 기업들이 남긴 자료들을 검토하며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죠. 한국 기술자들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밤을 새워 함께 토론하고 협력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들의 회의록에는 개인의 성과가 아닌 팀의 목표를 위한 헌신이 가득했습니다. 반면 미국인 기술자들은 정해진 근무 시간이 끝나면 미련 없이 자리를 떠나더군요. 초과 근무 수당이나 노동조합의 규정을 먼저 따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두 문화의 근본적인 차이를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한 한국 기업의 임원은 제게 인상 깊은 말을 남겼습니다. MIT를 졸업한 천재 공학자 100명을 모아와도 한국 기술자 300명의 역할을 대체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기술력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라는 이름 아래 뭉치는 강력한 집단적 정신이 그 핵심이었네요.
개인의 능력을 중시하는 미국의 방식이 한국의 끈끈한 공동체 의식 앞에서 무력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기술보다 더 강력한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저는 그때 처음으로 인정해야 했습니다. 제 평생의 가치관이 흔들리는 경험이었습니다. 백악관의 경제 보좌관들은 마침내 가장 두려워하던 현실을 대통령에게 보고해야만 했습니다. 한국 없이는 미국의 첨단 제조업이 불가능하다는 냉정한 현실 말입니다. 한 보좌관은 대통령에게 이제는 선택을 해야 할 시간이라고 직언했다는 후문이 들려왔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자신의 강경한 태도를 고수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의 자존심이 현실을 인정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겠지요. 그러나 계속되는 주가 폭락과 지지율 급락은 그의 정치적 기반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버틸 힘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연일 대서특필로 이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세계 최강대국이 아시아의 작은 나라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다는 식의 자조 섞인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죠. 유럽과 아시아의 동맹국들은 미국의 리더십에 대한 깊은 불안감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중국은 이 상황을 즐기는 듯한 태도를 보이더군요. 그들은 미국의 실수를 대대적으로 부각하며 자신들의 영향력을 키워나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미국의 외교 전략 전체가 뿌리부터 흔들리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동맹과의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내 투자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공식 발표가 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대안으로 동남아시아나 카나다, 멕시코 같은 지역을 언급했습니다. 이 소식은 미국 사회에 다시 한번 거대한 충격을 안겨주었죠. 특히 공장 지대가 위치한 지역의 주민들은 극심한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이대로 투자가 완전히 철회된다면 자신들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절망은 이제 분노로 바뀌어 백악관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얼굴에서 깊은 배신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언론들은 연일 경고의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투자가 떠나면 미국 경제는 회복 불가능한 상처를 입고 최소 10년은 후퇴할 것이라는 분석이었죠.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백악관은 부랴부랴 회유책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금 감면이나 규제 완화 같은 당근을 꺼내 들었더군요. 하지만 한국의 반응은 냉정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백악관의 약속을 믿지 않는 듯했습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공화당 내부의 불만은 결국 터져 나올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수십 명의 공화당 의원들이 대통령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공동 성명을 발표한 것입니다. 대통령의 고집과 독선이 미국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격렬한 내용이 담겨 있었죠. 저는 그 성명서를 읽으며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생명이 거의 끝났다고 직감했습니다. 민주당은 이 사태를 계기로 정권의 정당성 자체를 흔드는 공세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공화당의 분열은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전국적인 이슈로 번져나갔네요. 백악관의 핵심 참모들이 연이어 사퇴 의사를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완전히 고립된 섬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은 듯했죠. 정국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대혼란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이 한편의 비극적인 연극처럼 느껴졌습니다. 국가의 운명이 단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으로 얼마나 끔찍하게 망가질 수 있는지를 보고 있었으니까요. 미국의 민주주의 시스템이 중대한 시험에 직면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혼란의 끝이 어디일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네요. 이 사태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미중 경쟁이라는 더 큰 그림을 봐야만 합니다. 미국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중국의 기술적 부상이었죠. 반도체와 배터리 같은 첨단 산업의 패권을 놓고 벌이는 전쟁에서 중국을 막기 위해선 한국의 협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로 인해 양국의 신뢰는 완전히 붕괴되어 버렸습니다. 미국은 스스로 가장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를 적으로 돌려버린 셈이네요. 중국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한국에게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막대한 자본과 시장을 약속하며 한국 기업들을 유혹하고 있었죠. 미국 내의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 상황에 대해 경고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국을 잃는 것은 단순히 공장 몇 개를 잃는 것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것은 곧 다가올 미래에 중국에게 기술 패권을 넘겨주는 것과 같다는 의미였죠. 저는 그들의 분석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한국이 세계 전략의 판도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미국은 한국이라는 핵심 플레이어를 결코 대체할 수 없다는 사실을 뼈아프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중요한 자산을 너무나도 쉽게 잃을 뻔했습니다. 바로 그때 한국에서 전해진 한 정치인의 발언이 미국 언론에 대서특필되었습니다. 당시 유력 대선 후보였던 홍이라는 인물의 목소리였죠. 그는 이번 사태가 동맹에 대한 심각한 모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더 나아가 북한의 위협에 맞서 우리도 자체적인 핵무장을 고려해야 할 때라는 주장까지 내놓았습니다. 그의 발언은 한국 사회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주국방에 대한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고 더 이상 미국의 보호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저는 그들의 반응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엄청난 자부심을 느끼는 듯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강대국에 의해 운명이 결정되는 약소국이 아니라는 인식이 사회 전반으로 퍼져나갔죠. 미국 언론들은 한국이 기존의 세계 질서를 흔들고 있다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변화를 보며 한 국가가 진정한 의미에서 강대국으로 성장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외부의 압력에 굴복하는 대신 스스로의 힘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국 백악관은 백기를 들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공식적인 사과와 함께 신뢰 회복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금이 간 신뢰의 유리를 다시 붙이기는 어려운 법이죠. 한국 기업들은 미국의 사과를 받아들이면서도 투자 다변화 계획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번 기회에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현명한 선택이라고 판단한 듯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신뢰 없이는 중국과의 기술 전쟁에서 결코 승리할 수 없다는 현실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마지막 강의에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21세기 세계 제조업의 심장은 더 이상 미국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그 심장은 바로 한국에서 고동치고 있으며 그것은 그 어떤 나라도 대체할 수 없는 것이라고 강조했죠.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잃었지만 동시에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상호 존중 없는 동맹은 모래성과 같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나마 다행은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인 구금 사태를 의식한 듯 우리는 그들을 환영하고 직원들도 환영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다른 나라나 해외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하는 것을 겁먹게 하거나 의욕을 꺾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화면 너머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실 한국의 시청자분들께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충분히 자랑스러워할 자격이 있는 위대한 민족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번 사태는 명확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존중 없는 동맹은 모래성처럼 무너지고 위대한 대한민국 없이는 세계 제조업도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 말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압도적인 한국의 저력을 경외하며 우리는 자부심으로 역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